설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관련 기사 덕성여대 최초의 여성 혁명가 고대수. 조선시대의 여인들은 우리의 머릿속에 거의 수동적인 인물로 그려진다. 여성들의 활동이 시대적으로 억압되었던 그 시절에 궁녀의 신분으로 사내대 장부들의 틈에 끼어 혁명의 꿈을 꾼 여인이 있다. 그 여인이 바로 고대수이다. 고대수는 7척이나 되는 키, 지금으로 따지면 2m 10cm가 되는 키에 웬만한 남자 대여섯 명은 거뜬히 들어올리는 거구였다. 그래서 사람들은 본명인 이우석 대신 소지에 나오는 여장부의 이름을 따서 고대수라 불렀다. 이런 남다른 신체 조건 탓에 고대수는 37이란 늦은 나이로 무수리로 입궁하게 되어 민비를 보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것이다. 당시 사회에는 여성에 대한 고정관념이 심했던지라 외모에서 풍기는 강한 인상으로 고대수는 남자들에게 외면받기 일쑤였다. 그렇게 외로이 지내던 고대수에게 어떤 청년 하나가 새 정권을 만들자는 제안을 해왔다. 바로 갑신정변을 일으킨 개화당의 김옥균이었던 것이다. 김옥균은 고종의 동정을 알기 위해 고종의 측근 궁녀가 필요했고 그의 동조자로서 고대수가 제격이었다. 고대수는 계급을 타파하며 민권을 신장하도록 하고 국정을 쇄신하겠다는 개화당의 뚜렷한 명분을 듣고 기꺼이 이 혁명에 가담하게 되었다. 듬직하게 민비를 보살폈던 고대수는 민비의 신임을 얻기 충분하였고 항상 민비 곁에서 국내의 기밀과 보수파의 움직임을 살펴 수시로 개화당 인사들에게 정보를 알리곤 했다. 그리고 바로 그날이 왔다. 오정국 개서를 축하하기 위한 그날 별궁에 불을 지르는 신호로 행동을 개시하는 고대수의 임무가 주어진 것이다. 고대수는 대나무 대롱에 넣은 폭발약을 밖에서 불이 나는 신호를 보고 터뜨렸다. 통명전에서 터져나오는 거대한 폭발음이 울리자 고종과 민비는 두려움에 떨며 황급히 창덕궁을 떠나게 됐다.
이렇게 하여 김옥균은 고종과 민비를 경우궁으로 옮기는 데 성공하여 그들이 머무는 동안 각종 혁명 공약을 공포했다. 그러나 곧 고종과 민비가 창덕궁으로 돌아와 혁명이 3일천하로 끝이 났지만 유교 사상이 짙었던 그 시절에는 여성의 사회적 활동을 꺼려했기에 여자가 그것도 궁녀의 신분으로 혁명을 계획하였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었다. 혁명의 실패로 인해 개화당 인사들은 일본으로 망명의 길을 떠났으며 미처 피신하지 못했던 인사들은 모조리 체포되어 처형을 당하고 말았다. 그 중에 고대수도 포함돼 있었다. 다른 죄수들과 함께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된 고대수는 여자라는 신분으로 양반집 자제들과 혁명운동에 가담한 것에 대해 더욱더 사람들에게 따가운 눈총을 샀고 돌팔매질로 처참히 죽음을 맞이했다. 결국 사회적 제약에도 불구하고 내린 혁명을 위한 결단과 그녀의 용기도 함께 민중들에게 철저하게 짓밟혀버린 것이다. 그러나 혁명의 실패로 접어야만 했던 고대수의 꿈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보여준 여성으로서의 대담한 용기는 조선시대가 아닌 현대사회의 여성의 입지를 굳히는 데 있어 한 줄기 빛으로 남아 후세를 살아가는 우리 여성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고대수에 대하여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